자기한테 좀 매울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지. 나 매운 거 엄청 잘 먹어.
<laughs> 그지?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칼칼하다.
음, 음, 칼칼하다?
음.
<laughs> 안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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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치?
<laughs> 옷도 예쁘게 입었네.
안녕하세요. 에스파뇰라입니다. 오늘은 아기랑 같이 벚꽃 보러 갈 거예요. <laughs> 신나요, 안나?
<laughs> 신나서 웃어?
신나요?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엄청 예쁘게 입었어요.
<laughs> 오, 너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laughs>
<laughs> 안나도 신나요?
신나요?
벚꽃 보러 갈 거니까 신나요?
그럼 갑시다. 벚꽃 보러 갑시다.
갑시다. 출발! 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출발.
오늘 벚꽃 보러 갈 거예요, 안나. 네. 네. ¿Sí? ¿Te gusta? 신나요? <laughs> 귀여워 죽겠네. 자, 탈 때마다. <laughs> 아이고. 미안해, 안나. 놀랐어? 어떻게 자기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아, 이렇게 비가 계속 올 줄 몰랐네.
그치? 그리고 꽃 다 안 피었어.
그러게. 이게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래.
어, 사월인데 왜 그렇게 추워? 어, 날씨 미쳤어.
그러니까. <laughs> 얼마 전에 눈도 내렸잖아.
아이고, 그치?
그게 팔십육 년 만에 있었던 일이라는데?
그래?
어.
오,
<laughs> 진짜 신기하다. 사월에 눈이 내리고.
그치.
음.
아, 쉽다.
그러니까 나 휴가까지 썼는데 벚꽃 보려고.
<laughs> 아, 그럼 어떡해?
저기 뭐 하고 싶어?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맛있는 거?
<laughs> 그치?
맛있는 거 먹으면 괜찮을 것 같다? 그래?
응.
그럼 어떤 거 먹고 싶은데?
음, 뭔가 매운 거? 그리고 그 따뜻한 국물? 그런 거 먹고 싶어.
매운데 따뜻한 국물?
응.
음, 그럼 닭개장?
닭개장?
닭개장? 알아?
닭이랑 게?
<laughs> 닭이랑 게가 아니고 육개장은 알지?
어, 어찌? 너무 좋아해, 육개장.
육개장. 육개장에 원래 소고기 들어가거든?
어.
근데 소고기 대신에 닭고기가 들어가는 거야.
오, 나 닭고기 너무 좋은데?
오, 그래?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럼 그거 먹으러 가자.
그치? 아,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갑시다.
아, 갑시다. 응. 응. 응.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와, 육개장 같아.
그치? 육개장 같지?
어, 육개장 같아.
응.
오. 와, 엄청 맛있겠다.
그러게. 와, 맛있겠다.
오, 춥다. 그럼 이거 그냥 육개장처럼 먹지?
응, 그냥 육개장처럼 먹으면 돼.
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예.
아,
어, 나 진짜 오랜만이다 이것도.
나 이거 몰랐어. 그거 있는지. 육개장만 들어갔어.
오, 시원하다.
시원하다?
음, 오.
어,
오늘같이 추운 날에 딱이다.
그래?
음. 자기한테 좀 매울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지. 나 매운 거 엄청 잘 먹어.
<laughs> 매운 거 잘 먹어?
어,
나는 좀 부족하다.
그래?
음, 청양고추 좀 더 넣어서 먹어야겠다.
그래?
음, 원래 이렇게 추운 날에 이런 거 매운 거 먹을 때는 이렇게 얼큰하게 이렇게 고추 넣어서 먹어야지. 근데 자기는 매워서 못 먹을 것 같아. 먹지 마, 자기.
음, 무슨 소리야. 나 매운 거 엄청 먹고 싶어. 어, 엄청 맛있어.
자기가 원한 게 이거였어?
어, 완전 얼큰한 맛이?
얼큰한 맛?
음. 근데 안 되겠다. 이거 자기, 나도 넣어야겠다.
응. 이거 넣는다고?
응.
자기한테 매울 것 같은데?
아니지. 나 매운 거 엄청 잘 먹어.
아니, 넣으면 확실히 맛있지. 훨씬 시원해.
그래?
더 좋아. 어.
그래, 그래.
참 매운 거 아닌지 모르겠네. <laughs>
오.
나 따라하는 거야?
그치. 자기 한국 사람이니까.
응. 나 따라해야 맛있어?
그치.
응.
자기 먹는 거 잘 알아.
그지? 나 먹는 거 너무 좋아해서. 와.
와, 와, 너무 맛있다.
더 얼큰하지? 그지? 너무 맛있다.
아, 칼칼하다.
음. 음. 칼칼하다?
음.
<laughs> 그런 표현 또 어디서 배웠대?
<laughs> 그 유튜브, 유튜브에서 배웠지.
칼칼하다?
<laughs>
<laughs> 음, 자기가 딱 좋아할 것 같아. 자기 닭고기 너무 좋아하니까.
엄청 맛있어. 국물, 일단 국물 맛있어.
음. 음.
근데 너무 뜨거워.
<laughs> 좀 뜨거워? 한국 음식 아무리 먹어도 그거는 안 되네.
음! 와, 엄청 맛있어, 자기야.
요즘 맛있어?
와.
<laughs>
와, 자기 말이 맞네. 진짜 내 스타일이다.
음.
딱 내 스타일이다.
그치? 음.
와.
와우. 음.
왜?
어, 심심하대?
야?
장난감 줘볼까?
에?
장난감? 여기.
맞나?
음.
짜증났어? 자기야 자리 바꾸자. 어, 오늘은 안나가 우리 밥 편하게 못 먹게 하네.
<laughs> 그래도 천사다, 천사.
<laughs> 응, 응, 그치?
그렇게 많이 안 울어.
그치?
그냥 심심해서 그래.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음, 이거 궁금하다. 처음 보네.
그럼 봐?
음. 이거 맛있어.
응. 백김치는 먹어봤나?
응, 진짜 먹어봤어. 먹어보려고. 음, 엄청 시원하다.
시원하지?
오.
응. 어, 자기는 매운 김치도 잘 먹어가지고.
어.
<laughs>
아, 사실 매운 김치도 좋아. 대패김치 유랑 뭔가 잘 어울려.
근데, 음. 그치?
응.
응, 건더기 다 먹지 말고 이제 말아가지고.
그래?
응. 아까는 이제 많으니까 이 건더기 엄청 많네. 일부러 많이 주셨나? <laughs> 잘 먹을 것 같아서?
<laughs> 음. 자기 그렇게 생겼어. 많이 먹을 많이 먹을 것 같았어.
잘 먹... <laughs> 많이 먹을 많이 먹을 것 같이 생겼어?
<laughs> 어.
<laughs> 자기 보고 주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장난 장난.
무슨 소리야?
역시 나는 고추를 넣은 게 너무 맛있어.
음. 고추 돈 안에인가? 나 하나도 안 매워.
신기하다.
왜?
자기 매운 고추 잘 먹어. 왜냐면은 나한테도 조금 그래도 매콤한 편이건데.
나 하나도 안 매워.
와우, 많이 늘었네.
음. 와.
떡볶이로 단련이 됐어. 떡볶이로.
<laughs> 떡볶이로?
응.
나 처음에 떡볶이 먹는 거 엄청 힘들거든.
음.
근데 이제 하나도 안 힘들어.
이제는 먹고 싶어서 찾잖아.
음. 와, 신기하게 스페인 요리 중에서 매운 음식 하나도 없어.
응. 그치? 그러니까. 스페인 사람들이 잘 못 먹을 것 같은데 매운 거?
음, 맞아. 우리 부모님 아예 안 먹어, 아예. 그래서 조금 걱정돼.
걱정돼?
어, 한국 맛있는 음식 그 매운 거 많아서 걱정돼. 나 그 한국 음식 다 소개하고 싶었는데 어떡하지?
어. 어. 내가 나쁜 사람인가? 나는 기대되는데? 반응 <laughs> 반응 너무 궁금한데?
기대돼? 기대돼? 그거 방은 그 부모님 방은? 나쁘지 않아, 자기야 그러면. 장인어른한테 어 어떡해.
어. 기억해? 장인어른이 나한테 그때 매운 고추 먹인 거 기억해?
응. 아.
<laughs> 네, 장인어른 그 반응 궁금하다.
자주 이렇게 오셔서 드시다 보면 잘 드실 것 같은데?
응.
자기처럼?
그거 맞아. 우리 뭔가 조금씩 조금씩 해야 돼.
응. 그치, 그치.
이번에 처음이니까, 한국에 처음이니까 그렇게 안 매운 거, 그 다음에 조금 매운 거 이렇게 해야 돼.
응. 응. 그럼 처음에 신라면 정도?
빌려면? 빌려면 못 먹지.
신라면 너무 맵나?
먹지.
와.
음.
어, 나는 밥 하나 더 먹어야겠다, 그냥.
안 먹었어?
아이고, 뜨거워. 와, 나 진짜 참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너무 맛있어서
그치. 잘 먹어야지.
더 먹어야 돼. 응.
그 질문 하나 있어, 자기야.
뭐?
여기 안에 뭔가 작은 나무 같은 거 있어.
응, 응, 응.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아, 고사리, 고사리.
이거 고사리야?
고사리. 어, 그거 좋아해?
음. 음.
음.
맛있어. 그리고 엄청 건강한 것 같아. 나무 비슷해서.
<laughs> 나무 비슷해? 나무 맛이야?
음.
이거는 두 그릇 기본이네.
이거 먹으니까 진짜 열나.
음, 음. 그치?
아까 엄청 추운데 다 사라졌어. 와, 나 오늘 너무 빨리 먹었어.
배고팠나 봐.
<laughs> 배고팠나 봐.
<laughs> 나도.
음. 그리고 추워서 엄청 먹고 싶어서.
음, 맞아, 맞아. 오늘 이렇게 추울 줄 몰랐지, 우리.
음.
벚꽃 구경 제대로 못해서 어떡해?
다음에도 가야지 뭐.
다음에도 가야 돼?
<laughs> 묻었어?
안 먹었어. 어디다 줄까?
나. <laughs> 못 믿겠어.
와, 국물까지 클리어.
너무 맛있었어.
반찬은 내가 확실히 끝낼게. <laughs> 만족?
만족. 잘 먹었습니다.
오늘 벚꽃은 못 봤지만, 음, 맛있게 먹었으니까.
맛있는 거 먹었어. 응.